너무 긴장돼요.
자연스럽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혼자서 화보 네 개를 다 보시네요.
피디님도 아마 한 오 분 정도만 교육 받으시면 금방 구우실 수 있으십니다.
자고 있던 김병장도 일어나가지고 그런 먹을 법한 그런 때깔이 나온 것 같습니다. 하나의 예술처럼 나왔습니다. 하루에 한 네 번 정도 먹고 있습니다.
사람이 조금 신경 쓰는 부분을 줄여주다 보니까 그 위생 같은 데 더 신경을 저희가 더 쓸 수 있죠. 지금 여기가 한 삼천 한 초중반 정도 들었거든요.
음. 지난달에 오천오백 하셨잖아요.
네.
마진이 얼마나 남으셨어요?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살게 하는 이유일 테니.
어,
어! 노래 끝나니까 주문이 들어와요.
아, 그러니까요. 노래 한 번 더 해줘. 육식사관학교 오픈한 정영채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출근하시는 거예요?
네, 커피 사서 가려고.
응.
안녕하세요. 이제 아메리카노 두 잔이랑 미숫가루 하나 포장으로 가져가겠습니다.
네.
네, 출근이 좀 늦으시네요.
네. 제가 새벽 세 시에 마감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새로 오픈한 곳이다 보니까 자리 잡고 싶은 좀 욕심에 늦게까지 영업하고 있어요.
새벽 세 시까지 일하시는 거예요?
더 열심히 해야죠. 또.
사장님, 긴장되세요?
네.
아, 너무 긴장돼요. <laughs> 미칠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픈하신 지 지금 세 달밖에 안 되신 거예요?
이제 삼 개월하고 이제 사 개월째.
응. 원래 자영업 하셨었어요, 계속?
직장 생활 이제 십 년 동안 하다가 이제 대학교 앞에서 처음으로 장사 풀 매장 오 년 전에 이제
응. 오 년 전에. 왜 그쪽에서 이쪽으로 옮기셨어요?
학생 수가 자꾸 감소하다 보니까
아, 아, 벌써 그게 대학생 수가 줄기 시작했어요?
어, 지금 엄청 느껴져요.
아, 그래요?
지금
사장님 실례지만 연세가.
전 올해 서른여덟입니다.
아, 우리 때만 해도 엄청 많았잖아요.
아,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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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삼 개월 전이면 한참 배달 시장 막 어렵다고 난리였을 텐데. 음.
아, 어쨌든 또 배달 시장에서 상위로 올라가면은 그래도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맛집 랭킹 일 등은 했고 더 열심히 해야지.
음. 음. 그럼 지금 매출이 얼마나 나오세요? 삼 개월 차신데?
오천오백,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고 있는데 본사에서 좀 약간 가이드 광고에 이제 적정선을 잡아주시니까.
음. 아, 쓸데없이 많이 쓰지 않게, 너무 안 쓰지 않게.
그렇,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아, 그런 걸 본사에서 다 지점별로 관리를 해줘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원래 직장 생활 오래 하셨잖아요.
네.
장사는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골프장에서 코스 관리 쪽으로 십 년. 근데 더 늦으면 못할 것 같아가지고 큰맘 먹고 도전을 했는데 코로나가 바로 터졌죠. 지금 버텨야지 살아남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계대 학생들 좀 되게 많이 찾아줘가지고 덕분에 그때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 코로나 때도 그렇게 버티셨으니까 딴 거 해도 잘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좀 있으셨겠어요.
아, 좀 그런 것도 있죠. 어.
음. 매장 오픈이 몇 시세요?
오전 열한 시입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분위기가 밖에도 그렇고 군기를 좀 이렇게 잡으시나요?
매니저님이랑 둘 다 또 취사병 출신이거든요.
아.
좀 저희랑 컨셉이 좀 맞지 않나.
음.
직화기 사용을 해가지고 다른 일반 고기랑 틀리거든요. 고기 굽는 기계인데 여기서 이제 계속 이제 회전하면서 맥반석에서 연기가 나면서 최대한 불맛을 좀 살리는, 불이 밑에서 이제 올라오는.
아. 그 배달 브랜드도 되게 많고 고깃집도 되게 많잖아요.
네.
왜 여기로 오셨어요?
다른 곳에 비하면 제가 지금 여기가 한 삼천 한 초중반 정도 들었거든요.
응. 어, 여기 차리신데 삼천 초중반 드셨다고요?
아, 네. 네.
보증금, 권리금 다 포함해서요?
네. 권리금이 저희가 오백만 원이었고 보증금이 천만 원.
네.
집기가 어느 정도 조금 설치가 되는 상태여서 이천오백 정도?
아, 음.
여섯 평 정도, 월세가 육십만 원.
<laughs> 저,
네, 조금만 더 시간을 주시면 제가 열심히 <laughs> 좀 더 자연스럽게 하겠습니다.
네, 울지 마세요.
지금 자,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지고 있는 중.
누가 보면 망한 사장 인터뷰하는 줄 알겠어요.
<laughs>
<laughs> 군기 좀 잡아주세요. 지금 군기가 빠지신 것 같은데.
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니, 사장님 말이에요.
제가 사장님
<laughs>
우선 고기 밑에 몇 개 있어?
사장님 평소에는 어떠세요?
평소에 실수하는데도 많이 챙겨주시고 주방이면 좀 군기도 있고 할 텐데 그렇지도 않고 좀 되게 온화하신 분인 것
네. 네.
지금 갈비는 한 개 있고 전지는 두 개 있고 두 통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장 여기저기에 이렇게 매뉴얼이 되게 잘 써 있네요.
처음에 오는 알바라든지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이거 보고 바로바로 조리가 가능할 수 있게 체계적으로 잘 돼 있어가지고 빨리 적응하기 편이죠.
음.
그리고 김가루 하나도 다 떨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
재료들도 되게 각 잡아서 정리해 놓으셨네요.
알짜배기로 잘 정리해 놓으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빨리 나가다 보니까 순환을 돌리기 위해서 잘 채워놓는 편이에요.
네. 사장님을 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이제 약 한 칠, 팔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저를 좀 좋게 봐주셔가지고 같이 넘어오게 됐습니다.
음.
두 개 꺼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간격도 다 일정하게 맞춰 놓으신 것 같아요.
군대는 또 이제 오와 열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와 열을 안 맞추면 혼내시나요?
같아요. 아, 엄청 뭐라 하십니다.
아까 온화하다고.
<laughs> 원래 사람이 좀 이중
알바님은 여기서 포장 담당하시는 거예요?
포장이랑 면이나 찌개 같은 거는 되게 오 분도 안 걸리고 그냥 라면 끓이는 난이도라서 포장하다가 틈 나면은 조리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어요.
응. 오, 사이드가 뭐뭐 있는데요?
칼국수도 있고 이제 날씨 더워지니까 여- 냉면도 잘 나가고 비빔밥도 있습니다.
응. 응.
찌개도 맛있습니다.
대프리카에 또 이게 제일 좋은 곳이다 보니까 지금은 냉면이 제일 이제 핫해집니다. 찌란 몇 개만 더 담아놓죠. 찌란 삼겹이라고 특별 메뉴가 있어가지고.
아, 그 양꼬치 먹을 때 그 쯔란이요?
어, 맞습니다.
응. 서비스로도 나가죠?
어떻게 하셨어요? 여기 죽을 뻔했네.
어, 갑자기 열 시부터 갑자기 몰려가지고 아홉 시 이후에는 또 제가 혼자 있다 보니까 최대한 쳐낼 수 있게 세팅을 가득가득 해놓고 가거든요.
주문이 많았나 봐요. 네, 그럼 어제 매출 많이 하셨겠네요.
조금 <laughs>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네.
어, 이제 일, 어, 일월 달에 처음 이제 오픈하고,
일월에 아, 일월도 십 일부터 시작하셨던 거네요.
네, 맞아요.
어.
유월 달부터 이제 가이드를 잘 받아가면서
와. 리뷰 지금 몇 점이세요?
저희 지금 오 점 영입니다. 천삼백 개 지금 이제 돌파했습니다.
제일 기억에 남는 리뷰 있으세요?
입덧이 멈췄다면서 말씀해 주셨던 고인이 있어요. 삼월, 이제 삼월부터 이제 제가 맛집 랭킹 일 위 이제 들어가면서 사월 이제 지금 진행 중입니다.
삼월에서 오천오백. 아, 사월. 와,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대박집 사장님.
대박집이 될 이제 아직 이 정도
<laughs> 네 시 반 저녁 첫 주문 들어온 거죠?
맞습니다.
제가 할게요.
많이 시키셨네요.
어, 네, 저보다 더 시키는 경우도 있고 득단가 자체가 조금 높다 보니까.
소금 무게도 맞추시는 거예요?
아, 그럼요, 그럼요.
어, 정말요?
그럼요, 그럼요. 기본적인 거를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칼국수 하나 주세요. 네. 삼겹 하나랑.
어, 요건 이제 쯔란 삼겹입니다. 네, 고기 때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고 있던 김병장도 일어나가지고 좀 먹을 법한 그런 때깔이 나온 것 같습니다. 하나의 예술처럼 나왔습니다.
드셔보셨습니까?
하루에 한 네 번 정도 먹고 있습니다.
네 번이요?
맞습니다.
돈 내고 드시나요?
네? 운동하고 있어서 많이 먹어야 됩니다. 갈비입니다. 두 번째로 많이 나가는 메뉴입니다.
작업해놓으신 거예요?
이제 칼집이 돼서 나옵니다. 염지를 해가지고 숙성만 하면 됩니다. 돌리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껍데기도 다 칼집이 들어가 있네요.
맞습니다. 식감이라든지 맛이 더 좋을 수밖에 없어요.
고기도 껍데기도 다 이렇게 칼집해서 나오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 점주들 입장에서는 되게 좀 편하죠. 특제 마늘 소스라고
한 번밖에 안 쓰셨는데 닦으시는 거예요?
식탁이라든지 자동화로 사람이 조금 신경 쓰는 부분을 줄여주다 보니까 위생 같은 데 더 신경을 저희가 더 쓸 수 있죠. 어, 고맙다. 평등 관계이기 때문에 사장이 설거지 안 한다는 그런 건 없습니다.
아.
한번 정리하고 그 다음 타임 준비해야 됩니다.
음. 이 기계 없이 지금 이 매출을 낸다면은 몇 명 정도 더 필요한 거예요?
이게 지금 세 명 몫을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본사에서 지원해줘가지고 사백만 원 정도 되게 편하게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오.
인건비로 생각했을 때는 보름에서 한 달이면은 충분히 기계값이 나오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보자.
이거 튀김기 아니에요?
어떻게 하셨어요? 용도는 튀김기인데 본사에서 한번 사용해 보라고 하더라고요. 온도를 계속 유지를 해주는 장비다 보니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아이디어가 좋네요.
아, 그러니까 저도 놀랐어요. 냉면은 삼 분 컷입니다.
수고하십시오.
봉다리가 특이하네요.
군대 컨셉이다 보니까 비닐봉다리도 컨셉이 확실히 잡혀 있습니다.
포장 용기도 좋은 용기 쓰시잖아요.
맞아, 다른 그렇죠.
단가가 좀 더 높지 않아요?
근데 얼굴 보고 하는 서비스가 아니다 보니까 최대한 저런 이제 용기 같은 제품으로 제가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음을요?
그럼요. 아, 본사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대량으로 주문을 해서 하다 보니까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오. 음, 잠깐 주문 없을 때도 계속 닦으시네요.
이 회에서 삼 회 구우면은 계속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세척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서 잠깐 이렇게 틈 비었을 때 빨리 세척해주고 있습니다. 코팅이 돼 있다 보니까 일주일에서 이 주 사용하고 전문 업체에다 맡겨서 이 코팅을 그때그때 받고 있거든요.
아.
저희한테는 되게 중요한 장비다 보니까 그만큼 또 저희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잠깐 주문 없을 때 사장님은 청소하시는데 뭐 하세요?
네. 저는 이제 죄송합니다.
저는 원래 소스류 같은 거 채우고 있는데 오늘은 준비가 다 돼 있어가지고 쉬고 있어요.
음, 당당하게.
할 거 다 했으니까.
네.
장사하시는 거 보면은 하나 하고 싶지 않으세요?
목표가 창업입니다. 준비를 해야죠.
매니저님 없으면 사장님은 어떻게 해요?
사장님한테 비밀입니다.
여기도 짐벌이에요?
거치대예요. 유튜버세요?
노래하는 거 하고 있는.
노래?
그댄 나를 떠나간다 해도 난 그댈 보낸 적 없죠. 여전히 그대 살게 하는 이유일 테니.
어,
어! 노래 끝나니까 주문이 들어와요.
아, 그러니까요. 노래 한 번 더 해줘.
승훈 까만 안경 치시면 나오는데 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본지 목살이지. 정량보다 조금씩 더 넣어드리면 훨씬 더 좋아하시지 않으실까 싶어가지고.
이제 지불 서비스로 이제 천구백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금액적으로 따져보면은 음료랑 거의 뭐 비슷한 가격에 더 좋은 서비스지 않나. 정성이 조금 더 들어갈 뿐입니다. 인건비 쪽에서 세이브가 되다 보니까.
음, 인건비 비중이 워낙 크다 보니까 거기서만 세이브돼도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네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죠, 맞죠, 맞죠. 이거 고기 단품에 서비스 하나 나갑시다. 갈비니까 파김치가 좋지 않을까? 퍼주는 게 컨셉입니다. 메뉴 상황에 따라서 서비스 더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칼국수도 있네요.
여름에는 냉면에 고기, 겨울에는 따뜻한 국물이랑 드실 수 있게 잘 나가고 맛있는 메뉴만 준비되어 있습니다.
혼자서 화구 네 개를 다 보시네요.
익숙해져가지고 쉽게 하고 있습니다.
일 인분 기준으로 몇 분 정도 돌아가는 거예요?
삼 분 삼십 초에서 사 분 정도 지금 굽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지금 하루에 몇 시간 일하시는 거예요?
보통 열두 시간? 처음에 오픈했을 때는 한 뭐 열네 시간까지도 매출 올라가는 거 보면 금융치료 받으면서
어... 거의 사이드를 만드시고 고기는 계속 자동으로 되고 있네요.
피디님도 아마 한 오 분 정도만 교육 받으시면 금방 구우실 수 있으십니다.
지난달에 오천오백 하셨잖아요.
네.
마진이 얼마나 남으셨어요?
한 이십 퍼센트? 자, 하나하나씩 해봅시다. 지금 나가도 돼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일곱 시 좀 넘었는데 매출 얼마나 나오셨어요?
배달 중인 것들 하면은 지금 한 백삼십쯤 될 것 같아요.
음. 오늘 매출은 얼마나 예상하세요?
주말이니까 한 이백 중후반대?
아홉 시부터 혼자 하셔야 되잖아요.
맞아요. 저희 기계랑
오늘 이거 영상 보시면은 자동화로 이렇게 배달하는 거 관심 갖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자동화 장비를 통해서 물론 조금 더 편하게 이제 하긴 하지만 어쨌든 결론적으로 기계가 다 못해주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뭐 사람의 이제 정성이라든지 꾸준함이라든지 이제 그런 게 동반돼야지 결과까지 다 이어지는 거니까, 직장 생활에서 보면은 진급 같은 경우에는 뭐 삼 년, 뭐 사 년 이렇게 이제 장기간으로 자기가 이제 플랜이 다 짜고 생각을 하는데, 유튜브 같은 거를 보면은 이제 한 달에 바로 뭐 오천만 원이라든지 뭐 일억, 일억 매출이 나오는 걸 보고 마음이 이제 급하다 보니까 되게 실수를 하고 먼저 부족해지는 게 조금 있는데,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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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된 선택도 하고. 음.
고객도 이제 한 명 한 명 단골 더 늘려가가지고 뭐 매출도 이제 천만 원, 이천만 원, 이제 삼천만 원, 뭐 이제 더 크게 이제 늘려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이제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직원들한테 한마디만, 너무 많이 고생을 해가지고 미안해하고 고마워하고 있는데, 제가 얼른 더 성공해가지고 저희 애들한테 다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약.
조금만 기다려. <laughs> 약속.